어이 호갱씨, 팔자가 좋으시네요. 근데 잠 안 자?
누나도 안 되잖아.
그건 그래.
카메라 왜 킨 거야?
누나가 카메라를 든 이유는 하나밖에 없지 않겠어? 너 잠 안 잘 거면은 누나랑 촬영이나 하자.
뭐 먹는데?
라면이요.
안 해.
<laughs> 저기요. 아빠가 없으니까 이제 네가 면 담당 하셔야죠.
먹갱 채널 이제 면 그만 올릴 때 됐다.
아니야.
한우 가자.
야, 너 눈이 왜 그렇게 빨개?
나 눈 빨개?
어, 야동 좀 그만 봐.
야동이랑 눈이랑 뭔 상관이야.
<laughs> 너무 많이 봐가지고 빨개졌잖아. 그만 봐.
어이가 없네. 저처럼 순진한 사람은 그런 거 안 봐요.
순진이요? 순진의 뜻은 알고 쓰시는 건가요? 자, 여러분, 오늘은 호갱이랑 같이 새벽에 엄마 몰래 라면 먹방을 해볼 건데요. 엄마는 지금 자고 있고요. 지금은 새벽 한 시가 돼가는 시간입니다. 오랜만에 엄마 몰래 라면 먹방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한우 먹방
한우 같은 소리 하네. 라면이나 먹어.
맛있게 끓여봐라.
싸가지. 네, 여러분, 이렇게 준비를 완료했고요. 오늘 새벽 라면을 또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라면은 순두부 열라면입니다. 열라면에 또 순두부 빠질 수 없죠. 한 번도 안 먹어봤지? 먹어봤나?
안 먹어봤지?
안 먹어봤지? 내가 기가 막히게 끓여줄게 오늘. 야, 새벽에 이렇게 라면 끓여주는 누나가 어딨냐?
끓여달라고 한 적이 없는데 방송에 절 이용하려고 끓여주는 건데. <laughs> 방금 이거 때리는 거 찍혔죠?
아니요, 아니요, 안 지켰어요. 순두부는 총 두 개고요. 열라면은 총 열 봉지입니다. 제가 두 봉지 먹을 거고 호갱이가 여덟 봉지 먹을 거예요.
뭔 소리야?
<laughs> 너 욕 많이 먹더라.
와서 먹어보세요 직접.
우리 악플러분들에게 한마디.
내가 이겨.
<laughs> 어, 나중에 구독자님이랑 한번 대결해보실?
아 해! 이겨!
오, 호갱이는 이긴다. 내가 호갱이는 이길 수 있다 하시는 분들 댓글로 신청 주세요.
아 이게 진짜 생각보다 잘 먹어요. 절레절레 뭐야. 그만 흔들어.
면.
됐나?
자, 여러분, 이렇게 순두부 열라면 열 봉지가 완성이 됐고요. 그럼 오늘은 호갱이랑 맛있게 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야, 근데 그렇게 시끄럽게 했는데 엄마 안 깨. 와, 진짜 세상 모르고 잔다. 와, 미쳤다. 음.
오. 새벽인데 이거 다 먹을 수 있어?
너 이거 다 못 먹어?
보통은 못 먹어.
나 약해. 왜 이렇게. 음.
우리 엄마표 김치.
와.
오, 순두부 맛있네.
꿀이랑 그냥 국물이랑 순두부랑 적셔가지고 같이 퍼먹으면 맛있다니까?
그니까 야식하면 라면이지.
그치. 라면은 공복에 먹는 거랑 새벽에 먹는 게 제일 맛있어. 밤에.
그니까.
나도 순두부. 음.
음.
와.
음. 혼자 먹었을 때 딱 적당했는데 둘이 먹으니까 부족하네요, 열 개가.
내가 한 다섯 개 먹었거든.
웃기고 있네. <laughs> 니 지금 한 개 먹었어.
음, 음.
와. 음.
근데 이거 야식 맞아요?
응.
근데 보통 야식을 이렇게 많이 먹어요, 원래?
네.
이거 거의 저녁인데?
누나 다이어트 중이잖아.
<laughs> 냉장고 앞에다가 체중계 갖다 놔야겠어.
잘 찌긴 했어.
그래 보여.
찌긴 했어. 맨날 나는 먹으면 살이 다 어디로 가요 하시잖아.
음.
너가 생각하기엔 어때?
딱 봐도 돼지인데?
저 살 많이 찝니다, 여러분. 안 찌지 않아요. 음. 음.
너 배부르지?
어. 야식 준다 해놓고 밥을 먹여.
왜 야식이야?
배 터지겠다.
너 지금 하나 먹었어.
진짜 거짓말해도 내가 한 두 개는 먹었다.
두 개나 하나나 뭐가 다른데?
많이 달라.
난 덩어리. 덩어리가 좋아. 여러분, 호갱이는 끝났어요.
누나 거 뺏어먹기 미안하잖아.
아니야, 먹어. 자. <laughs> 지지라뇨.
에이, 지지. 내가 순두부는 먹어줄게.
맛있는 거 먹네?
<laughs> 어, 이거 약간 취향인데?
그치?
음, 맛있네.
라면 끓일 때 순두부 넣어서 먹으면 맛있어.
어, 나 밥 생각난다.
밥 말래?
그건 아니고. <laughs>
결국엔 또 마지막에 나 혼자 남았네.
그래도 거의 끝까지 갔다. 좀 천천히 먹긴 했지만
나도 천천히 먹지만 넌 진짜 너무 천천히 먹어. 속 터져. 내가 봐도 속 터져.
건강에 좋아요, 여러분.
그건 맞아. 끝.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새벽에 엄마 잠든 시간에 엄마 몰래 호갱이랑 같이 라면을 먹어보았는데요. 열라면 순두부 어땠어?
아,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취향이었어요, 순두부가.
라면은?
그냥 열라면. <laughs>
순두부 열라면 굉장히 또 오랜만에 먹어봤는데 아, 역시 꿀조합이었습니다. 너무너무 맛있었습니다. 자, 그럼 다 먹었으니까 설거지 해야지.
싫어. 내가 먹어줬잖아.
먹어줬잖아.
내가 먹어줬잖아.
<laughs> 얼탱이가 없네. 먹어줬잖아? 와, 진짜 깜짝 놀랐다. 이렇게 뻔뻔해가지고.
내가 시식을 해줬잖아.
삼세판, 삼세판, 삼세판. 안 내면 설거지 가위바위보. 나이스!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laughs> 씨.
끝났다!
아니야, 한 판 남았잖아.
뭐래?
다 삼세판이 아니야, 아니야, 빨리 와.
삼세판이면 끝난 거지. 너 숫자 못 세냐?
아니야, 세 번 이겨야지. 아니야, 세 번 이겨야 돼.
삼세판이라며. 아니지.
빨리 와.
삼세판, 세 판 했잖아.
안 내면 설거지 가위바위보.
가라. <laughs> 해라.
아, 아.
네, 여러분, 음식도 누나가 하고 마무리도 누나가 하는 훈훈한 영상 되겠습니다.